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선생입니다. 오늘은요, 구글 클래스룸에서 그 설문지 기능을 활용해서 자존감 테스트 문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존감 테스트의 문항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만점의 척도를 활용한 설문지 문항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외로울 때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자, 오 점, 사 점, 삼 점, 이 점, 일 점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식의, 어, 설문 문항 한 이십 문항을 준비했습니다. 이 이십 문항을 학생들이, 에, 읽고 나는 한 사 점 정도 해당된다라고 하면 뭐 사 점을 기록하겠죠. 자, 이렇게 응답하는 설문지입니다. 그러니까 자존감 테스트이죠. 오늘 저는 자존감 테스트뿐만 아니라 각종 심리 테스트를 설문 문항지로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특징은 말이죠. 사 점, 뭐 삼 점 이렇게 적었을 때 자동적으로 이 모든 점수를 다 더해주는 그런 기능을 탑재한, 에, 설문 문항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학생들이 다 풀었어요. 그러면 이십 문제를 풀었으니까 만약에 일 점을 다 준다면은 최하 이십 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 점을 전부 다 쳤을 때는, 아, 이십 문항이니까 백 점이 되겠죠. 자, 이십 점과 백 점 사이에 학생들은 점수를 맞을 거예요. 그러면 자존감 지수 채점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죠? 네, 만약에 제가, 아, 육십 점을 맞았다라고 하면 B타입이 되겠죠? 그러면 B타입으로 가서 B타입에 해당하는 설명을 읽도록 하는 것. 자, 이것까지 탑재를 한 설문 문항을 만드는 거죠. 자, 그럼 B타입이니까요. B타입이죠. 그러니까 자존감 지수 삼 단계입니다. 그러면은 뭐 스스로를 온전히 사랑할 줄 아는 당신은부터 해서 네, 힘을 직접 보고 나면 태도가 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렇게 설명 문항을 우리 학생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자, 이러한 설문 문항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의 샘플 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가지로 제가 샘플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왼쪽이 있고 오른쪽 모델이 있습니다. 자, 왼쪽 모델은 자존감 테스트, 제가 X라고 했죠. 자, 이런 형식으로 만들면 안 된다고 하는 거고요. 바로 오른쪽 모델로 만드셔야 되는데 일단 왼쪽 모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척도가 오 점 만점이기 때문에, 어, 다들 자, 이런 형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매우 그렇지 않다, 매우 그렇다. 이렇게 자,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을 부여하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문제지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쭉 점수를 본인들의 해당하는 척도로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제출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제가 만든, 어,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할 이 모델은요, 왼쪽과 좀 다릅니다. 자, 한번 제가 해볼게요. 유티처 이름 쓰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자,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죠. 자, 뭐냐면 외로울 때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오 점을 선택하게 되면 네, 오 점을 맞게 되어서 자동으로 나중에 다 끝나게 되면 이 점수를 다 더해서 자동으로 보여주게 하는 기능을 탑재하는 거죠. 자, 왼쪽 설문지는요, 자동으로 점수를 더해주는 기능이 없습니다. 따라서 잠시 후에 제가 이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되는지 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 번을 오 점을 했어요. 다음으로 가서 제가 몇 개만 해볼게요. 자, 사 점, 그리고 또 사 점. 샘플이기 때문에 한 세 문제만 했습니다. 자, 마지막 섹션으로 넘어와서 자, 자존감 지수 채점 방법 해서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당신이 몇 점 맞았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제출 버튼을 누른 후, 자, 제출 버튼을 누른 후에 점수를 확인합니다. 본인 점수에 맞는 구간이 A와 D 중 어느 타입인지 확인하세요. 점수가 칠십 점 이상이다 라고 하면 A 타입이겠죠. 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A, B, C, D. 자, 그러면은 안내를 했으니까 제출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점수 보기가 나와 있지요. 점수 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제가 총점 사십오 점 중에서 십삼 점을 맞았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삼 점을 맞은 거죠. 자, 일 번에 내가 사 번, 이 번에 삼 번, 삼 번에 사 번 이런 식으로 그 점수를 선택한 것을 모두 다 더해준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가장 아래 쭉 내려가면 십삼 점이니까 삼십 점 미만이지요. 그러면 D타입이다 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달아놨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은, 어, 자존감 테스트 시험을 친 이후에 바로 내가 총점 몇 점을 맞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총점에 맞는 유형으로 돌아가서 한번 읽어볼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들께서도요, 어, 개별로 이 학생이 지금 몇 점을 맞았는지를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상담을 할 때, 아, 이 학생은 지금 현재 십삼 점을 맞았기 때문에 자존감이 D타입이구나 사전에 알고 뭐 상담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 지금 제가 만든 이 시험지의 특징은요, 바로 이렇게 점수가 다 자동적으로 기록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자, 보통 왼쪽에 이 시험지를 만들 때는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문제를 쓴 다음에 직선 단계를 선택을 해서 일 번일 때는 매우 그렇지 않다, 그리고 오 번일 때는 매우 그렇다. 자, 이런 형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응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그 학생들의 총점을 볼 수가 없어요. 개별 보기를 해볼게요. 자, 제가 유티처라고 해서 가상으로 했습니다. 자, 일 번에 사 번을 쳤죠. 사 점입니다. 이 번에 사 점을 쳤어요. 팔 점이죠. 그리고 오 점을 쳤기 때문에 십삼 점입니다. 그 어디에도 오 점, 사 점 다 더한 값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 설문지 형식은요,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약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추세를 볼 수 있는 거죠. 빈도 분석을 볼 수 있는 거죠. 일 번 문항에 총 네 명의 학생이 응답을 했는데 그 중에 사 번을 친 학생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 번과 삼 번을 선택한 학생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두 명이었구나. 자, 요렇게 전체적인 빈도 분석을 위해서는 이 설-, 설문 문항은 좋아요. 하지만 총 몇 점을 맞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모든 거를 다 더하셔야 돼요. 계산기를 놓고 사 점, 사 점, 오 점, 사 점, 오 점 다 더해서 수 작업을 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뭐 한두 명이면 괜찮아요. 근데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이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일일이 다 이것을 다 수작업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하죠. 그래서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가서 또 이런 작업을 통해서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유티처라는 사람이 학생이 자, 일 번부터 이렇게 점수를 내지 않았습니까? 이 점수를 다 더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쪽에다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합계. 여기서 아마 엑셀의 sum 모든 걸 다 더한다. 자, 이쪽 셀부터 이쪽 셀까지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아, 이십이 점이구나. 그리고 전체를 쭉 드래그 하게 되면 또 유선생이라는 사람 학생은 십삼 점, 유선생 일 번은 이십삼 점. 자, 요렇게 해서, 아, 점수를 몇 점 맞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죠? 만약에 네 명이기 때문에 간단하겠지만 내가 삼십 명, 사십 명 학급 전체, 아니면 일 학년 전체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 시간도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제가 만든 이 설문지 폼을 이용하게 되면 바로 이 앞에, 이름 앞에 내 점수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자, 자존감 테스트 제가 만든 겁니다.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미리, 에, 해 두었습니다. 응답을 보도록 할게요. 개별 보기로 들어가서 자, 학생이 몇 점 맞았는지를 보는 거죠. 보십시오. 총점 사십오 점 만점 중에서 십사 점을 맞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십사 점. 자, 첫 번째 학생이죠. 두 번째 학생의 점수를 보려면 오른쪽을 클릭하고 이 번, 네, 십일 점을 맞았습니다. 이렇게 점수가 자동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유선생이라고 하는 학생이 십일 점을 맞았구나. 총 사십오 점 중에서. 그런데 사십오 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앞에 이 기록된 점수가 중요하죠. 삼 번 학생도 십일 점을 맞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가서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열어보니까 보십시오. 이름 앞에 십사 점, 십일 점, 십일 점, 십삼 점 맞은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만드는 그 설문지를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기 들어가고요. 자, 저는 퀴즈 과제를 선택할게요. 제목에다가는 샘플 안내 사항으로는 기존에 만들어 두었던 거를 한번 복사해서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 테스트를 어떻게 하라고 하는 안내 사항이겠죠. 그리고 blank quiz를 눌러서 설문지 양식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다가 제목을 샘플이죠. 제목을 달고, 자, 이쪽에도 라고 하겠습니다. 자, 설문지 설명에다가는 아까 기록해 두었던 것을 제가 붙여넣기 할게요. 자, 이제부터 말이죠. 잘 보십시오. 자, 이, 이 에, 보이는 항목은 하나의 문제를 만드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문제 만드는 형태를 오 번, 뭐 매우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다 라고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자, 이름은 쓰세요. 하나 만들어도 되겠죠? 자, 필수겠죠. 점수는 없으니까 영 점으로 해놓고, 그러면 자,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문제를 만들 거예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제는요, 섹션을 활용할 거예요. 자, 섹션을 눌러보게 되면 자, 이렇게 뜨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어, 설문 문항을 만들 거예요. 설문 문항을 가져올게요. 넣을 겁니다. 자, 외로울 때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자, 제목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설명을 달아줄 텐데요. 제가 설명을 하나 가져올게요. 미리 만들어 두었던 설문을 열고 그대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죠? 자, 매우 그렇다 오 점, 그렇다가 사 점. 자, 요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두 개를 선택했을 때는 설문지를 닫고 다시 처음부터 해주세요. 자, 이 부분이 왜 그런지 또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문제를 만들었죠. 그러면 이제 오 점, 사 점, 삼 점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문제 하나를 엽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오, 매우 그렇다라고 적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쪽에는 네, 객관식 질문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옵션 일에다가 오 점이라고만 칩니다. 그리고 답안으로 들어가셔서 이 점수가 몇 점이라 그랬죠? 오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 점으로 바꿔줍니다. 오 점. 이 학생이 이것을 선택했을 때 오 점으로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 점으로 해놓습니다. 완료를 눌러주죠. 그리고 이 필수 문항은 반드시 꺼주셔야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어, 지문을 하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네 개를 더 만들 거예요. 똑같은 거죠. 자, 복사로 해서 하나 더 만듭니다. 첫 번째가 오 점이니까 두 번째는 사. 대체로 그렇다.
대체로 그렇다. 이것을 쓰는 거죠. 그리고 점수는 사 점. 그리고 답안으로 들어가셔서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몇 점이죠? 사 점이죠. 사 점으로 바꿔줍니다. 완료. 그러면 자, 오 점, 사 점은 다 만들었습니다. 자, 또 만들어 볼게요. 삼 점짜리도 만들어야 되겠죠? 삼 점. 보통이다. 여기다가는 삼 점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답안에 들어가셔서 사 점이 아니라 삼 점으로 낮춰줘야 되겠죠? 완료. 그러면 다 끝난 겁니다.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번 이 점이죠. 대체로 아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 점으로 바꿔줍니다. 답안에 들어가셔서 이것도 이 점으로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만듭니다. 일 번 전혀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점으로 해주고요. 답안에 들어가서 일 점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반드시 해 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점수를 답안을 설정해 주는 건데요. 자, 이것이 정답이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학생이 만약에 이 오 점을 선택했을 때 정답으로 인정이 되어서 오 점이 자동 점수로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답안에 들어가셔서 이 사 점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자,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삼 점도 이것이 정답이다 라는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모두 해 주셔야 돼요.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 번도 이것이 정답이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섹션에다가, 네, 섹션 제목에다가 문제를 넣었어요. 외로울 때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 그리고 설명에다가는 매우 그렇다, 오 점, 사 점 설명을 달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일 번 문제에 오, 매우 그렇다부터 전혀 아니다, 이 다섯 가지 척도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둔 거죠. 자, 첫 번째 문항만 잘 만들어 두신다면요, 두 번째부터는 너무 쉽습니다. 왜냐하면 복사 기능을 활용할 거예요. 자, 매우 그렇다, 대체로 그렇다부터 전혀 아니다까지는 이미 다 만들어 둔 것이고, 이 폼은 계속해서 쓸 거 아닐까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목만 바꾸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 번은 다 끝났습니다. 이 번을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문항은요, 여기서 점 세 개를 눌러서 섹션 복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아래에 보시게 되면요, 이 이 번 섹션이 그대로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능이 동일하게 점수 오 점이죠. 또 갈고리가 쳐 있는 거 보니까 정답 표시도 되어 있죠. 모든 것들은 다 똑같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요것만 바꾸면 되겠죠. 이 번으로만 바꾸면 되죠. 제가 이 번 문제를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자, 다른 사람들이 해내는 일이라면 나는 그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믿는다. 제목만 바꿔뒀어요. 그러면 보십시오. 자, 일 번 만들었죠. 이 번 만들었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자존감 테스트 총 문항수가 이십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십 번을 다 그대로 똑같이 반복하면 되는 거죠. 한번 더 해볼게요. 삼 번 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 섹션 복제를 누르게 되면, 자, 이 문제가 이 섹션이 그대로 또 아래로 똑같이 복제가 되는 거죠. 자, 문제만 바꾸면 되겠죠. 제가 삼 번 질문을 문서 작성기에서 그대로 복사해 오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붙여넣기 하면 삼 번 나의 성별에 대한 불만이 없다. 자, 이렇게 제목만 바꾸게 되면 사 섹션의 삼 번 문항은 다 만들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복제 기능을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복제 기능을 하지 않게 되면 이, 기, 이 순서를 섹션으로 <laughs> 만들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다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냥 이 섹션을 그대로 복제하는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작업은 아주 빠르죠. 삼 번이 복제가 됐죠. 아까 사 번 문제만 붙여넣기 하면 오 섹션이 다 끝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스무 번째 다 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자, 마지막 섹션 만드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게요. 자, 요 앞 섹션이 이십 번 문제라고 가정을 해보고 마지막 섹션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에다가 클릭을 해놓고 섹션 추가를 눌러야 이 아래에 새로운 섹션이 생깁니다. 섹션 추가. 자, 그리고 제가 작업을 빨리 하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 두었던 시험지를 활용하도록 할게요. 자존감 지수 채점 방법을 복사를 하고 이쪽에다 붙여 넣습니다. 자, 그러면 제목은 됐고 설명 부분에 들어갈 부분도 이렇게 많습니다. 많은 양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설명에다가 붙여넣기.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문항은요, 앞서서 이십 번 문항을 했을 때 이십 번 문항을 다 풀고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학생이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제출 버튼 누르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제출 버튼을 누른 후 점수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 학생이 밑에 제출 버튼을 누르고 나면 점수를 확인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만들면 다 끝나는 겁니다. 아, 이 부분, 설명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만들고 싶은 그 뭐, 아, 자존감 테스트라든가 뭐 심리 테스트, 기질 테스트에 또 몇 구간에 해당하는 설명문이 있으면 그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는 영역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설문지를 다 만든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응답을 보도록 할게요. 미리 보기로 이름, 유티처, 그리고 옵션. 자, 이것은 제가 삭제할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일 번부터 해서 쭉 나와야 되는데 섹션, 섹션으로 구분을 졌기 때문에 한 섹션마다 다음 버튼을 눌러야 돼요. 자, 일 번 문항에 제가 오 점을 쳤습니다. 그리고 자, 이 번 문제 사 번 대체로 그렇다를 했어요. 그리고 자, 나의 성별에 대한 불만이 없다. 삼 번에도 대체로 아니다. 자, 이 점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사 번도 사 번으로 제가 선택했습니다. 이제 다 이십 문제를 다 풀었다고 가정하면 마지막 섹션의 모습이 이렇게 뜨는 거죠. 그러면 학생이 읽어보는 겁니다. 자존감 지수 채점 방법, 음, 제출 버튼 누른 후에, 아, 이건 누른 다음에 점수를 확인하는구나. 자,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럼 학생이 제출을 누릅니다. 그런데 누르기 전에 반드시 제가 <laughs> 미리 설정을 해 둬야 됩니다. 설정을 여기 시험지 만드는 곳에 들어가셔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응답 횟수 일 회로 제한하겠다 하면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시고요. 프레젠테이션에 자, 다 꺼주신 다음에 진행률 표시줄 표시하기는 해주시면 좋습니다. 섹션이 많기 때문에 응답 확인 메시지에서 메시지를 설문이 다 끝난 다음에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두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둬야만 제가 잠시 후에 제출 버튼 누른 다음에 이것이 뜨게 되니까요. 자, 퀴즈로 꼭 들어가셔서 퀴즈로 만들어야 됩니다. 퀴즈 문제를 해제하게 되면 이 모든 점수 기능이 사라져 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퀴즈로 만든 다음에 자, 제출 후 바로 공개로 반드시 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틀린 문제 정답은 해제해 두는 것이 보기가 편합니다. 만약에 다 해놓으면 계속 X, X 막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틀린 문제 정답은 다 해제해 놓으시고 점수만 하나 선택해 놓으시면 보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해놓은 다음에 자, 응답 횟수 일 회로 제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데 혹시라도 잘못 풀 수 있는 그 학생들을 위해서 응답 횟수 일 회로 제한은 풀어두시는 것이 좋아요. 하다가 잘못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두는 거죠. 자, 저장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해둔 상태에서 제가 아까 했던 자, 이제 마지막 제출 버튼을 누르기 직전이었죠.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르게 되면 제가 방금 전에 설정해 두었던 그 글들이 보이는 거죠. 수고했습니다. 오른쪽 위 본인 점수를 꼭 확인해 주세요. 점수 보기 있잖아요. 자, 점수 보기를 누르게 되면 제가 육십 점 만점 중에서 십오 점을 맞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점 여기 나와 있죠. 자, 육십 점은 어떤 점수냐면요.
제가 일 번에 오, 사, 삼, 이, 일 점수를 다 부여했지 않습니까? 오, 사, 삼, 이, 일 이걸 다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오 점이죠. 한 문제당 십오 점이 지금 총 몇 문제입니까? 네 개 문제니까 네, 육십 점이 되는 거죠. 십오 점짜리가 네 개가 있으니까 육십 점. 근데 결코 이 육십 점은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 무시하십시오. 학생들에게 이 뒤에 총점은 무시하세요 라고 안내를 해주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앞에 이 점수가 중요한 거죠. 십오 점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로 내려갈게요. 자, 십오 점이니까 해당하는 그 타입을 알 수가 있겠죠? 아, 삼십 점 미만이었구나. D타입이구나. 그러면 D타입으로 가서 이 D타입을 학생이 쭉 읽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면 끝나는 겁니다. 학생이 할 수 있는 것은 각 문제마다 내가 이 번이다, 그리고 뭐 삼 번이다, 이것만 제대로 잘 선택을 해주게 되면 마지막에 점수가 자동으로 이렇게 채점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까 제가 그 샘플로 보여드렸던 모델로 문제를 만들게 되면 이 점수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이 형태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드셔야만 위에 총점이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든 것은요, 구글 설문지 폼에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자존감 테스트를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용도로 만든 게 아니거든요. 원래 이것을 제가 응용한 것 뿐입니다. 응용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 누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다름 아닌 응답을 할 때 혹시라도 혹시라도 일 번 문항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학생이 실수로 두 개를 선택했어요. 오 번을 선택했다가 잘못해서 하나를 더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선택할 때 이 위에 있는 것이 사라져야 되는데 이 사라지지를 않습니다. 당연히 사라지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 매우 그렇다 이 자체가 설문 문항으로 보면 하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선택을 하게 되면 다 지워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실수한 거죠. 그럼 나중에 점수가 오 점, 사 점, 삼 점이 다 점수로 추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설문 문항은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을 선택했을 때에는 설문지를 닫고 다시 처음부터 해주세요 라고 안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설문 문항을 진행하기 전에 학생들한테 꼭 공지를 하셔야 돼요. 반드시 하나만 선택하세요. 혹시라도 두 개 이상을 잘못 선택했다면 이것이 수정이 안 되니까 그때는 이 설문 문장을 다시 닫고 닫고 처음부터 해주세요 라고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이름을 쓰고 요건 제가 지워버릴게요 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신중을 기해서 꼭 하나만 선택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요 기능만 구글에서 좀, 음, 보완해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존감 테스트 같은 내가 선택한 척도를 모두 다 더해줄 수 있는 그러한 설문지 기능을 만들어 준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제출 버튼 누르고 점수를 보게 되면 총점 십삼 점이 보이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십삼 점에 해당하는 타입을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설명문을 읽으면 되겠죠. 제가 두 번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방금 전에 제가 여기 설정에서 응답 횟수 일 회로 제한한 거를 풀어놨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 시험지를 가지고 자존감 테스트를 하실 분들은요, 이것을 풀어놓으시기를 추천합니다. 만약에 일 회로 제한하게 되면 아주, 어, 학생들이 다시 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만약에 학생이 잘못했습니다. 그 학생이 자, 만약에 자, 일 회로 제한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렀어요. 그런데 어떤 학생이 문제를 풀 때 사 번, 삼 번 두 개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잘못했잖아요. 근데 이 학생은 다시 시험을 볼 수 있습니까? 못 보죠. 일 회로 제한해 두었으니까. 그럴 경우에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잘못했으니까 다시 시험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할 경우에는요, 그 학생의 데이터를 지워버려야 돼요. 지워버려야 한 번 더 시험을 볼 수 있겠죠. 그 데이터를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응답으로 일단 들어가셔서요, 개별 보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개별 보기 들어가서 그 학생이 만약에 유티처다 찾는 거죠. 아, 유티처 이이이, 그 학생의 이름이 유티처 이이일 경우에 이 학생의 데이터를 지우는 건요, 그냥 간단합니다. 휴지통을 눌러버리세요. 응답 삭제. 그러니까 이 번에 이 번을 두 번째 사람을 지워버리겠다. 지워버려요. 그러면 데이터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아까 유티처 이이라고 했던 그 학생은요, 어, 설정에서 응답 횟수 일 회로 제한을 두었지만 그 학생의 데이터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한 번 더 시험을 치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선생님께서 이제 설명해 주면 되죠. 자, 다음에는, 아, 신중을 기해서, 아, 각 문제마다 꼭 하나를 선택해야 돼 라고 이제 알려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시험 문제 풀게 되면 다시 그 학생이 여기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글 설문지 기능을 활용한 뭐 자존감 테스트라든가 여러 기질 테스트, 즉 선택한 척도의 점수를 몽땅 다 더해서 어떤 성향을 좀 봐야 될 그런, 어, 설문지를 만들 때는요, 제가 지금 소개한 이 방법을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백 명이, 어, 시험에 응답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열고 그 학생의 이름 앞에, 이름 앞에 여기 점수가 다 기록이 되어 있죠. 십오 점. 백 명의 학생이 시간별로 이름이 다 기록이 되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앞에 점수가 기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뒤에 육십 점은요, 자존감 테스트 이십 문항을 냈습니다. 그러면 몇 점이 되냐면요, 한 문제당 십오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백 점이 됩니다. 이 뒤에 육십 점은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아, 점수가 늘어난 거고요. 학생들에게는, 에, 설명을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앞에 내가 삼백 점 만점에 구십 점이냐, 자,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점수를 확인하면서 나중에 아, 이 학생을 제가 상담을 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한 번으로 이 학생의 자존감 테스트 모든 점수를 다 더할 수 있다는 이 기능, 자, 이 기능을 탑재했다고 할까요? 네, 기능을 활용한 자존감 테스트 설문 문항 만드는 것, 네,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